이기려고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배치기, 스웨이, 헤드업 하시는 분들은 샤프트가 문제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골통 오팀장입니다. 드라이버 참 잘 맞아서 똑바로 멀리 나가면 얼마나 꿀맛입니까? 오늘은 드라이버 샤프트 어떤 걸 써야 하는지, 나한테 잘 맞는 건지에 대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매장에 제일 많이 상담하러 오시는 이유가 드라이버 때문인데요. 첫째는 거리가 많이 줄어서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이분들은 대부분 구력이 좀 되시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방향성 때문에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인데, 이분들은 이제 막 스윙이 잡혀가시는 분들입니다. 자, 첫 번째 드라이버 비거리 때문에 오시는 분들 얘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런 경우 구력이 늘어감에 따라 나이도 드시고 체력은 줄고 하니 당연히 거리가 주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참 이상한 게 말입니다. 예전에 쓰던 스펙을 그렇게 고집하신다는 겁니다. 물론 요즘 나오는 스톡 샤프트가 예전의 스톡 샤프트보다 좀 부드러워진 건 사실이지만 누가 뭐래도 나는 S를 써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샤프트의 flex가 S로 인쇄되어 있는 순간 일단 어깨에 힘이 빡 들어가는 겁니다. 그냥 힘으로 세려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막 힘이 잔뜩 들어가신 분들께 제가 제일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골프채를 이기려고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냥 부드럽게 툭툭 치면서 임팩을 정확하게 만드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채를 쳐보시라고 하고 부드럽게 치시라고 옆에서 말씀드리면 또 잘 치십니다. 그러다 공 한 대여섯 개 치다 보면 또 빨라지시죠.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답은 나온 거죠. 이런 분들은 그냥 부드러운 샤프트를 쓰시면 됩니다. 편하게 툭툭 치시면 되는 겁니다. 물론 알면서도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지만 드라이버 잡을 때마다 생각을 하면서 치시면 점점 좋아집니다. 물론 거리도 더 늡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향성 때문에 오시는 분들은 정말 스윙이 엉망이라 배치기, 스웨이, 헤드업 하시는 분들은 뭐 더 연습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런 분들은 샤프트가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비기너 분들이 중고채를 샀는데 본인이 쓰기에 너무 버거운 채를 산 경우는 좀 가벼운 채를 써보시라고 하고, 그래도 아니다 싶으면 더 연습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게 아니라면 스윙 스피드가 점점 늘어서 구질이 안 좋아져서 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본인이 딱 알고 이 샤프트가 약해져서 이렇구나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연습을 열심히 하는데 구질이 점점 안 좋아져서 오시는 분들은 열의 아홉은 스윙 스피드에 비해 샤프트가 약해진 겁니다. 얼마 전에는 저희 매장에 몇 달 전에 오셔서 좀 단단한 샤프트로 맞춰가신 손님께서 다시 오셔서 그것도 약해졌다고 더 단단한 걸로 해달라고 오시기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본인의 스윙보다 샤프트가 약해지면 구질이 훅구질로 바뀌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체력이 줄어들어 거리가 줄었다면 골프채를 이기려고 들지 마시고 좀 부드러운 샤프트를, 그리고 스윙 스피드가 늘어감에 따라 구질이 안 좋아졌다면 좀 단단한 샤프트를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요즘 드라이버들 대부분 샤프트와 헤드 연결이 슬리브로 연결되어 슬리브만 장착하면 셀프로 샤프트 교체도 가능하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 샤프트를 바꿔가며 연습도 가능한 겁니다. 자, 오늘은 드라이버 샤프트에 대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